네, 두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 헌법은 무죄 추정의 원칙을 채택하고 있다. 법과 상식에 따라 결론이 이루어질 것이고 법과 원칙에 따른 정치 일정도 진행될 것이다. 어, 이 말은 지난 십오일 어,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기자회견에서 한 말입니다. 저는 이재명 대표가 한 이 말을 우리 행안위 위원들도 같이 공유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오전에도 제가 우리 위원장님과 동료 위원님들께 당부를 드린 바 있는데요. 어, 국회의원 서로가 상대의 발언에 대해서 인신공격성 발언을 하거나 폄하하는 단어를 사용하는 일은 자제되었으면 합니다. 이 점을 위원장님께서는 깊이 유념해 주시기를, 그래서 의사 진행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두 번째로는 어, 박선영 진화위원장에 대한 상임위장 퇴장 조치 재고를 요청드립니다. 박 위원장이 진화위원장으로서 어떤 입장으로 직무에 임하고 있는지 최소한 그 입장을 밝히는 시간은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일부 언론에서 제기한 의혹에 대한 팩트 체크 역시 필요한 상황입니다. 한 언론에 따르면 진화위의 제구십삼 차 전체위원회에 올라온 안건이 오십일 건이었는데 이는 평소 안건의 이 점 오 배에 이른다 면서 박 위원장이 독단으로 회의를 진행하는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. 제기된 의혹과 달리 실제 본위원이 팩트체크를 해보면 지난 십칠 일 전체 회의에서 이십삼 건이 처리됐습니다. 안건들 역시 전남 화순 군경에 의한 민간인 희생사건, 충남 아산 군경에 의한 민간인 희생사건, 사북 사건 관련 인권 침해 사건, 전남 영암 국민보도연맹 및 예비검속 사건 등입니다. 오십여 건에 대한 처리는 내년으로 이월시켰고요. 충분한 토론 없이 안건을 표결 처리하려는 것 아니라는 의혹은 내피셜에 의한 억측일 뿐이었습니다. 무엇보다 박 위원장 본인도 처형을 제부한테 뇌물로 보내는 나라는 없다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밝혔습니다. 억측에 의한 단죄가 아니라 박선영 위원장이 직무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평가가 우선되어야 합니다. 우리나라가 연좌제를 하는 나라도 아니고 최소한 본인 입장은 들어볼 기회를 상임위 차원에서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또 박 위원장 본인이 설령 치우치거나 부적절한 발언이 있었다면 이에 대해 정정하거나 전향적인 의견 표명할 의사는 없는지, 그러한 입장을 말할 수 있는 기회조차 박탈, 박탈되지 않도록 위원장께서 균형 있게 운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윤건영 의원님.
존경하는 조은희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니, 내란이 뭐 홍길동도 아니고 내란죄를 저지른 거잖아요. 온 국민이 다 보신 거 아닙니까? 특전사가 총 들고 국회로 쳐들어왔어요. 그리고 그 총뿌리를 국민한테 겨눴습니다. 그게 내란이 아니면 도대체 뭡니까? 그런데 내란이라는 말을 쓰지 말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십니다. 아니, 오천만 국민이 다 본 일입니다. 너무나 명백한 거예요. 물론 무죄 추정의 원칙 충분히 이해합니다. 그 원칙은 지켜져야 합니다. 하지만 뻔히 현실 속에서 드러난 사실들에 대해서 왜 외면하십니까? 왜 한쪽 눈으로만 보시려고 하십니까? 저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진화위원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앞서 오전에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원천 무효인 겁니다. 윤석열 씨가 비상계엄이라는 내란죄를 저지르고 나서 일종의 보험용으로 인사를 했다라고 많은 사람이 의혹을 갖고 있습니다. 즉 박영선 씨의 진화위원장으로서의 업무에 대한 평가 이전에 그 인사 자체가 원천 무효라는 겁니다. 재고할 가치가 없습니다. 위원장님께서는 뭐 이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철저하게, 보다 철저하게 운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여하튼 진행 과정.